안녕하세요. 삶에는 질문이 필요해. 선택 후 행동이 필요해. 품격사랑 주여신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오전에 기타 연습하고 어, 피부 마사지 갔다가 점심 먹고 어, 학교로 들어가는 중이에요. 여러분은 주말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학교까지 가는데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요. 가는 동안 여러분이랑 무슨 대화를 나눌까 고민해 보았는데 오늘은 죽음에 대해서 한번 대화를 나눠볼까 해요. 여러분은 죽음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가끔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죽음에 대해서 생각할 기회가 좀 있어요. 과연 죽음이란 무엇일까? 각 개인에게 있어서 다 다르겠죠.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들이. 어릴 때는 몰랐는데요. 저는 죽음을 첫 번째 인생의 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젊을 때는 인생의 끝이라고 생각했죠. 근데 지금은 인생의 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생로병사. 누군가에게 있고 누군가 다 겪어야 할 한 과정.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도 잘 마무리하는 것이 인간으로 태어나서 최고의 삶을 사는 게 아닐까 생각해요. 그래서 첫 번째, 죽음은 저에게 있어서 인생의 한 과정이다. 그래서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고민하고 생각해야 한다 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죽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유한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 더 열심히 재미있게 살아야겠다. 한 시간 한 시간 낭비하지 않고 같이 있는 사람들과 의미 있게 보내면서 내가 어떤 일을 하던 그 일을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어떤 집안일을 하는 게 굉장히 귀찮은 일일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 일에 의미를 두면서 즐겁게 하면 안 재밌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 뭐 그게 청소이든 일이든 잡일이든 뭐 내가 하는 사소한 일들도 내가 어떤 의미를 지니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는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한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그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일의 가치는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죽음을 생각하면서 또 느끼는 것은 평소에 열심히 산 것처럼 더 열심히 거기다 더 즐겁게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세 번째는 남은 자들에게 미련을 갖지 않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그 죽은 사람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부모님을 보내기 전에는 죽은 분의 모습을 보기 쉽지 않죠. 저는 삼십 대 중반에 어머니를 여의, 여의고 어머니의 모습을 봤는데, 어, 그 죽은 사람의 사람이 냉동고에서 나와서 발이 나기 직전에는 차돌같이 얼어있고 얼어있는 상태가 모두 축, 수축돼 있어가지고 되게 작게 보이더라고요. 엄마의 모습이긴 한데 다른 물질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가 저한테 살아계실 동안에 자기는 오 년만 더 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년만 더 살고 싶다고 하셔서 돌아가신 이후에 오 년 동안 굉장히 가슴이 아팠어요. 일 년 지나고는 엄마가 일 년 더 살고 싶었다고 했는데 이 년 지나고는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까지 살아남은 사람들이 되게 가슴 아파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갈 때는 살아남은 사람들한테 미련을 갖지 않게 깔끔히 정리하고 가고 싶어요. 그것 중에 하나가 아, 최근에 설리가 자살을 했는데 자살은 하면 아, 되지 않을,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살은 본인이 자살 안 하는 것, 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타인들이 자살하지 않도록 삶의 끈을 놓지 않도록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곁에 있어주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뭔가 하나의 그 실, 사랑이라는 그 끈을 놓지 않도록 주변 사람을 잘 돌보고 아껴주고 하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남은 자들에게 미련을 갖지 않게 하되 자살은 하지 말아야 된다. 그죠? 건강이나 뭐 이런 것들로 내 죽음이 생명이 다하는 건 할 수 없지만 내 스스로 삶의 목숨을 내려놓는 것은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네 번째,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삶을 살아가는 것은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살아남은 시간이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행복한 것도 있지만 살아남은 지, 살아남아야 할 시간이 많다고 착각하고 우리가 사는 경우가 많잖아요. 너무 중요하지 않은 것에 매달리기도 하고 영원히 살 것처럼 준비하기도 하는데 그러지 않고 삶을 한 삼 년 정도 남았을 때 내가 어떤 삶을 살까, 내 삶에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생각해보는 그런 삶이 되면 어떨까 생각해봅니다. 때로는 일 년도 괜찮고 때로는 삼 년도 아, 내가 삼 년밖에 안 남았다. 인생이 일 년밖에 안 남았을 때 내가 인생을 어떻게 볼 것인가 고민해보는 시간. 다섯 번째는 내가 만약에 죽음을 맞이한다면 내 가족, 형제 자매들한테 좀 더 잘해줄 걸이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늘 가까이 있으니까 귀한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귀한지 모르니까 내 가족, 내 형제 자매한테 더 잘하면 어떨까? 형제 자매들이 같이 살지만 결혼하면 그렇게 같이 배우자가 달라지고 의견도 달라지고 해서 형제 자매가 서로 잘 대해줄 시간도 없고 볼 시간도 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럴 때 우리가 형제 자매에게 더 잘해주고 또 형제 자매를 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직장 동료 아니면 이웃, 그런 사람들한테 좀 더 친절하게 잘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오늘 듭니다. 오늘 주말을 맞아서 죽음이라는 키워드로 제가 생각해 봤는데, 다섯 가지가 나왔죠? 첫째, 죽음은 삶의 끝이 아니라 삶의 과정이다. 두 번째, 죽음이라는 유한한 시간을, 인생의 유한한 시간 때문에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더 열심히 재미있게 살아야 할 것이다. 세 번째, 내가 죽음을 맞이할 때 남은 자들에게 미련을 갖지 않도록 깔끔하게 정리하고 떠나리라. 그리고 네 번째, 살아가면서 죽음이 가까이 있다고 생각하고 일 년 또는 삼 년 남았다고 생각하고 삶을 한번 돌아보면서 내 삶을 살 것이다. 다섯 번째, 결국 내가 얼마 살지 않으면 아쉬운 것은, 죽음을 맞이한다면 아쉬운 것은 내 가족, 내 사랑하는 형제자매, 내 친구, 주변 사람들, 이웃들에게 좀 더 잘해줄 걸 하는 아쉬움이 남을 것이다. 그래서 더 열심히 내 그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잘 해주고 잘 대해주고 사랑해주는 것이다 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주말을 맞이해서 죽음이라는 키워드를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죽음이란 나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고민해 봤는데, 아, 여러 가지 삶의 귀중한 의미를 찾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죽음은 어떤 의미이신가요? 죽음을 평소에 생각해 보셨나요? 오늘 주말을 맞아 사랑하는 가족과 보내실 텐데요. 사랑하는 가족과 보내실 텐데요. 죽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면서 삶을 좀 정리하고 의-, 더 의미 있게 만들어가는 그런 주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짧지만 여러분하고 오늘 주말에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 여러분, 우리 아름다운 죽음을 위해서 또 하루하루 더 열심히 의미 있고 재미있게 살도록 해요. 삶에는 질문이 필요해, 선택 후 행동이 필요해. 품격사랑의 주여신이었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